마인드 컨트롤이요. 책 제목입니다. 마인드 컨트롤. 누가 지었냐면은요, 그 호세 실바가 지은 책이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그 누가 지었냐면 같이 이제 했는데 해리 맥나이트라는 사람이 지었어요. 같이 호세 실바하고 해리 맥나이트. 사실 제가 이 책을 갖고 있었어요. 옛날에 갖고 있었는데 또 그 마인드 컨트롤 그 테이프 뭐 또 몇 가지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팜플렛 같은 책. 그런 책들을 제가 갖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어려워져 가지고 그걸 다 끌고 다닐 수가 없어 가지고 책을 이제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왔었어요. 제가 한 책이 그래도 꽤 많이 있었는데 한 만 권 가까이 있었어요. 제가 책이. 근데 그걸 뭐 다 갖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그때 상황이 너무 이제 좀 안 좋아가지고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책을 다 그냥 정리했거든요. 진짜 몇 권 안 남기고 싹 정리했어요. 한 열대 권 남겼나? 싹 정리했습니다. 제가. 그럴 때 사실은 마인드 컨트롤 책이 조금 눈에는 조금 거슬렸어요. 이게 이걸 정리해야 되나 마나 하고 좀 갈등을 겪다가 그때 당시는 그 마음법칙 책을 잘 몰랐잖아요. 제가 자세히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렸을 때 했으니까 마인드 컨트롤 했으니까 그냥 그 정도지 뭐 잘 몰랐어요. 그래서 조금 갈등을 겪다가 그냥 버렸죠, 다. 테이프하고 뭐 이런 거 다. 근데 지금 와서 이 책을 제가 또 보게 되네요. 이게 마인드 컨트롤, 호세 실바하고 이 해리 맥나이트가 지은 책. 그래서 어쨌든 이 책을 이제 봤는데요. 보니까 여기 육십팔 페이지에 보면은요, 이 책 육십팔 페이지에 보면 이제 호세 실바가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분이 이제 꿈을 이렇게 우리 삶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꿈을 이용하자는 거잖아요. 꿈을 이용할 수 있다. 거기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확신을 갖고 이제 하는데, 그런 확신을 갖게 된 것이 이제 최고 지성체의 어떤 존재와 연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그 어떤 꿈을, 꿈을 통해서 최고 지성체의 어떤 존재, 그 존재와 연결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깨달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꿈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어떤 예, 수동적으로 우리가 꿈을 꾸기만 바랄 것이 아니고 어떤 그 꿈을 적극적으로 내가 그 조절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최고 지성체가 그 어떤 알려주니까 꿈이라는 걸 통해서, 그래서 그걸 조절을 해가지고 할 수 있지 않느냐, 우리 삶을 좀 개선시킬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된 거예요. 예, 그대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육십팔 페이지 하단. 그렇다. 실험을 통해 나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최고 지성체와 연결될 수 있음을 알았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꿈 조절법이다. 이것은 매우 간단하며 쉽게 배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세 실바가 이걸 개발하게 된 거죠. 꿈 조절을 통해서. 꿈 조절이라는 것을, 그 수련법. 그러면서 이건 누구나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 이분이 이제 그, 그걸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그 육십구 페이지 보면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나눠요. 일 단계는 우리가 꿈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꿈을 기억, 먼저 기억해야지 거기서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단계는 이제 우선 꿈을 기억하는 법. 근데 그것도 간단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잠들기 전에 이런 말을 해주라는 거죠. 네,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육십구 페이지. 나는 꿈을 기억하기를 원한다. 나는 꿈을 기억할 것이다. 잠들기 전에 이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어나면은 이제 꿈을 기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거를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꿈을 기억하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꿈을 기억하는 것이 이제 익숙해졌으면 이 단계를 이제 하라는 거예요. 그 꿈을, 꿈을 통해서 내가 이제 정보를 얻어야 되니까. 이제 기억하는 건 잘 하잖아요, 내가. 그럼 이 단계는 어떻게 하냐면 똑같아요. 그 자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또 이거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나는 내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정보가 담겨 있는 꿈을 꾸기를 간절히 원한다. 나는 그 꿈을 꿀 것이고 그 꿈을 기억할 것이며 또 이해할 것이다. 이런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이런 말을 해주면서 계속 또 이 단계를 연습하면은 진짜 정보가 담긴 그런 꿈을 꾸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 생활이 개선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꿈 조절을 통해서. 이게 그 여기 이 마인드 컨트롤 이 책 꿈 조절, 꿈을 통해서 우리 삶을 개선하는 거, 그게 핵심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추가로 조금 말씀드리면 여기 밑에 육십구 페이지 이제 호세 실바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마인드 컨트롤에서 사용하는 꿈 해석 방법은 프로이트, 프로이트식 꿈 해석과는 달라야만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도적으로 꿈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따라서 프로이드식 꿈 해석에 익숙한 사람은 마인드 컨트롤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그것을 잊어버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